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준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어, 신제품 캐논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출시가 됐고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도 점점 주변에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제 그 이미 구매하신 분들 외에도 이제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분들이 주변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어, 알 파이브 마크 투 정말 살만하냐? 아니면 뭐 전작인 알 파이브에 비해서 이거 업그레이드 아니냐? 어? 뭐 알 파이브에 비해서 성능이 그만큼 더 많이 뛰어나졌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저도 맨 처음에는 사실 발표가 됐을 때 어, 과연 알 파이브 비해서 많이 좋아졌을까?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알 파이브에 비해서 알 파이브 마크 투가 현저히 성능적으로도 모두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좋아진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ccelerated Capture라는 시스템이 도입이 됐습니다. Accelerated Capture 시스템, 이 하나만 이제 머릿속에 어, 좀 저장을 하셔도 좋은데요. 이것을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동안 디직 X 프로세서 혼자서 하던 일을 이제 똑똑한, 계산을 잘하는 똑똑한 직원을 한 명 고용을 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그 디직 엑셀레이터라는 이제 똑똑한 직원을 고용을 한 건데, 기존에는 디직 X 혼자서 뭐 표시, 보정, 검출, 뭐 현상까지 모두 다 해야 했다면, 이제 디직 엑셀레이터 이 친구를 고용을 하면서 디직 X는 본연의 일이었던 화질 그 현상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디직 엑셀레이터라는 이 똑똑한 젊은 친구가 이제 표시, 검출 뭐 이런 다양한 일들을 이제 도맡아서 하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한 가지 덧붙여서 딥러닝이라는 이제 기술이 접목이 되는데요. 이 딥러닝 기술은 이제 알 파이브 마크 투에서 크게 두 가지 기능을 매우 이제 상승시켜주는, 업그레이드 해주는 그 결과를 낳았는데요. 하나는 이제 AF, 그리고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어, 퀄리티, 화질에 대한 부분입니다. 에이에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여기서 제가 제일 놀란 기능이 바로 나옵니다. 바로 등록 인물 우선 에이에프인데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카메라로 이제 제가 찍고 싶은 인물, 예를 들어서 뭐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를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 손흥민 선수를 찍거나 손흥민 선수의 그 얼굴이 등-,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뭐 메모리 카드를 이용을 해서 그 바디 내에 손흥민 선수 얼굴을 등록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축구장이나 이런 데 가서 망원 렌즈로 딱 선수들을 쫙 했을 때 손흥민 선수가 보이는 그 화각 내에서는 다른 선수를 잡지를 않습니다. 계속 손흥민 선수만 쫓아가고 이 확률이 매우 높게 이제 다른 선수 외에 이제 손흥민 선수만 잡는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뭐 콘서트장에 가서도 매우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실제로 가장 많이 이제 선호될 이런 곳은 어디냐면 바로 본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부님 얼굴을 일 순위로 등록을 하고 이 순위로 신랑님 얼굴을 등록을 하면 이제 수많은 그런 뭐 하객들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무조건 신부님을 일 순위로 잡고 신부님이 없으면 이제 신랑님을 잡는 그런 에이에프 성능이 나타났습니다. 이제 그 과거 이제 소니에서 아이에이에프가 엄청 핫했잖아요. 근데 아이에이에프는 이제 어떤 특정 인물의 그런 눈보다는 이제 다수의 눈을 딱딱딱딱 따라가고, 여러 명이 있을 때는 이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는 상황이 발생했었는데, 이 캐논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에 이제 새롭게 나온 등록 인물 우선 에이에프 기능은 그 등록 인물을 하면 그 인물을 우선시 잡고, 그 인물이 사라지면 등록이 안 됐던 인물을 잡다가도 다시 그 등록된 인물이 싹 나오면 아주 빠른 속도로 이 인물을 잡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기능은 정말 저는 가급적 매장에 들려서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에이에프 등록 인물 하는 그 메뉴가 따로 있으니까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얼굴을 하는 게 아닌 그 등록할 인물을 촬영을 하고 등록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정말 저는 완전 추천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어, 액션 우선 에이에프인데요. 이것은 등록 인물 우선 에이에프랑 조금은 다른 게, 등록 인물 우선 에이에프는 이 사람이 무엇을 하든 간에 이 사람을 계속 쫓아서 촬영을 하겠다라는 거고, 액션 우선 에이에프는 스포츠 경기, 축구 같은 경기에서 볼을 갖고 있는 선수에게 계속 에이에프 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볼을 잡고 뭐 이렇게 슛을 쏘는 이런 모션을 취한다거나, 아니면 뭐 배구 같은 데서 스파이크를 하고, 아니면 리시브를 하고 다른 선수에게 넘어갈 때 다른 선수가 다시 리시브 동작을 했을 때 에이에프가 자연스럽게 이 선수에서 이 선수로 넘어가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액션 우선 에이에프는 어, 축구, 농구, 배구 이 세 가지 스포츠에 대해서 지금 접목이 되었고, 다른 스포츠는 향후 업데이트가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농구 같은 경우도 골을 받거나 슛을 쏘는 동작, 이런 동작을 취하면 이 동작에 대한 알고리즘이 다 이 알 파이브 마크 투에 이제 다 들어가 있어서, 아, 저 선수 지금 뭐 헤딩 슛을 하려고 하는구나, 아니면 슛을 쏘려고 하는거나, 아니면 리시브를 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게 다, 어, 인식을 해서 자동적으로 에이에프가 옮겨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AF 측면에서는 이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말씀드리고, 플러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바로 그 시선 제어 에이에프입니다. 이게 기존의 이오스 알 쓰리에 이미 접목이 되었던 기능이긴 한데 알 파이브 마크 투에 훨씬 더 디테일해지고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제 뷰파인더로 사진을 촬영을 할 때 보통 이제 피사체가 움직일 때 제가 pinpoint를 이렇게 옮겨가거나 touch and drag로 옮겨가면서 이 pinpoint를 맞춰서 이렇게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손은 이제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 그냥 눈동자로만 이 뷰파인더 내에서 눈동자만 이렇게 이동을 하면 그거에 맞춰서 AF 포인트가 움직입니다. 꼭 움직이는 피사체 아니더라도 이런 멈춰있는 사물들이 여러 개가 있을 때 촬영을 할 때 눈이 노트북에 가거나 눈이 뭐 핸드폰으로 가거나 눈이 다른 책에 가거나 이렇게 눈만 바꿔주면 그 포인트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매우 편리하게 사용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꼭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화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화질에서 크게 꼽을 사항은 이제 바디 내 이제 upscaling 기능하고 이제 neural network 노이즈 감소 기능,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Upscaling 기능은 어, 사천오백만 화소를 이런 일억 칠천구백만 화소까지 이렇게 뻥튀기를 해준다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보통 이제 후보정 프로그램에도 이미 그런 기능들이 있었는데, 사실 후보정 프로그램은 이제 보간법에 의한 추정치로 이제 이거를 확장을 시켜줬다면, 이 바디 내 upscaling 기능은 캐논만의 기술력이 접목된 픽셀 단위 하나하나를 보면서 이제 색감과 그런 디테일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뻥튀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그 디테일적인 부분을 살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제이피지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RAW 파일로 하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upscaling 기능을 했을 때 그 디테일은 정말 놀랄 만큼 정말 선명하고 어, 매우 좋았습니다. 이 기능도 꼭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neural network 노이즈 감소 기능도 이제 RAW 파일로 바디 내에서 어, 한 십 초 정도 되면 이렇게 감소가 되는데, 이 기능도 매우 어, 좋았습니다. 사실 뭐 라이트룸이나 이런 에이아이 denoise 기능을 쓰면 가끔 이제 뭐 좀 약간 짓누른다는 이런 느낌이 나는 식의 보정이 됐었는데, 이 캐논 알 파이브 마크 투 바디 내에서 이제 neural network 감소 기능을 쓰면 이것도 역시 픽셀 단위로 캐논의 기술력이 접목되어서 이제 픽셀 단위로 노이즈를 감소를 시켜주고 색을 살려주면서 이런 디테일들을 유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neural network 노이즈 감소를 쓰고 그 다음에 upscaling 기능을 동시에 같이 쓰면 아주 놀랄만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알 파이브 마크 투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영상적인 스펙이 매우 뛰어났다, 그래서 영상에 되게 포커스가 많이 맞춰졌다면 사진에 대해서 뭐가 어떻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어, 이렇게 찍게 되었고요. 어, 영상 스펙 외에 사진적인 스펙에서 크게 이제 에이에프와 이제 화질적인 부분에서 정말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능, 그리고 정말 잘 쓰고 있는 기능은 바로 아까 말씀드린 등록 인물 우선 에이에프입니다. 이거 정말 쓰시면 스냅 못 하시는 분들도 걱정 없습니다. 진짜 셔터만 누르시면 됩니다. 바디가 그 다 맞춰줍니다. 제가 최근에 실제로 돌잔치 스냅을 갔다 왔는데, 이제 엄마, 아빠, 애기 이렇게 세 명이 있을 때 제가 일 순위를 애기 얼굴, 이 순위 엄마, 삼 순위 아빠 이렇게 세 명을 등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놨고, 혹시 몰라서 애기를 일 순위로 했지만 애기가 이제 쪽쪽이 물고 있는 모습도 있고 이런 옆모습도 있기 때문에 애기 얼굴만 옆에 쪽쪽이 무는 모습 그리고 앞모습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등록을 해놓고, 그걸 일, 이, 삼 순위로 해놓고 엄마 사 순위, 아빠 오 순위 이렇게 된 거죠. 번호로 따지면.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엄마, 아빠, 애기 이렇게 했을 때 거의 그냥 다 애기만 잡았습니다. 예. 애기가 막 아빠 팔에 이렇게 가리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당연히 엄마로 갔고, 그 다음 아빠 손에 나와서 나올 때는 바로 또 엄마에서 애기로 다시 넘어왔고, 아빠한테는 죄송하지만 아빠는 거의 잡히지가 않았다. 왜냐면 애기가 없을 때는 또 엄마 이제 얼굴을 계속 잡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어 이거 본식 스냅에서 하면 진짜 더 대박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등록 인물 우선 에이에프 이거 하나만으로 알 파이브 마크 투 구매하셔도 저는 정말 이제 뽕 뽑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냅 하시는 분들 캐논 색감, 인물 색감 원래 좋잖아요. 네, 그래서 어, 캐논의 색감과 이런 편리한 기능이 접목이 되면 저는 이걸로 정말 어, 놀랄 만큼 이제 멋진 퍼포먼스를 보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두서없이 또 갑자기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지만 알 파이브 마크 투가 영상뿐만 아니라 사진 쪽에서도 큰 발전을 이뤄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 샘플 사진들 몇 장 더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